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뇌피셜이 판을 치는 방송 정곰 세상보기의 정곰입니다. 우리는 매년 크리스마스를 휴일로 지정하여 지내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신일로 기념하여 수많은 행사들을 하고, 일반인들은 낭만적, 로맨틱, 성공적 따위의 단어를 거들먹거리면서 연인들끼리의 시간을 열심히 보내고 있죠. 성서에서도 예언이 되어 있다는 오늘날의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크리스마스라는 말의 기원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크리스트와 미사의 합성어, 그러니까 크리스트는 크라이스트, 그러니까 구원자, 예수님을 지칭하죠. 그리고 미사는 모임의 의미가 됩니다. 천주교에서 이제 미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것의 합성어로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모임이라는 뜻의 말입니다. 자, 그럼 그리스도, 즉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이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였는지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 예수 탄생일이 중동에서 신성시 여기는 춘분날인 3월 25일 언저리께 잉태한 그 마리아가 9달을 태중에 품고 있다가 태어나게 되었기 때문에 12월 25일이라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로마의 태양신 경축일이 12월 25일이었고 3세기경 이 그리스도교가 로마의 정식 종교로 인정되면서 혼합되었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이렇게 날짜조차 그 의미가 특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지켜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한 딜레마가 슬슬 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1960년대부터 이 크리스마스를 공휴일로 지정하는 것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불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종교와 정치가 일치되지 않는 사회인데 어째서 종교적 경축일을 노는 날로 정할 수 있느냐는 의견이 제시되었고, 부처님 오신 날을 공휴일로 지정하면서 이 이야기는 좀 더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노는 날이 있으면 국민들이야 좋겠지만 이게 의미상이나 종교적이나 어떤 면으로 생각을 해봐도 왜 챙기는지 왜 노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근본부터가 글러먹은 이날에 지켜지는 관습들도 역시 혼종의 연속입니다. 일단 이날에 단골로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예수님보다 훨씬 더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존재죠. 바로 산타클로스입니다. 원래 이름은 세인트 니콜라우스였다고 합니다. 4세기에 터키 지역의 주교를 지냈던 이 사람은 평소 불우하게 지내는 사람들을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돈이 없어 결혼을 하지 못하는 세 자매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굴뚝에 금덩어리를 던져 넣게 되는데, 그게 우연치 않게 벽에 장식으로 걸어둔 양말에 쏙 하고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 자매는 그 금덩이로 결국 결혼식을 치를 수 있었고요. 결국 해피엔딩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대단한 일들을 많이 했다라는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 설화입니다. 이 판타지에 조금 더 가까운 설화는 12세기에 프랑스의 수녀들이 이 니콜라스의 선행을 기념하며 12월 3일부터 시작해 12월 25일까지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누어주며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확고하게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후에 이 그 산타클로스는 진정한 혼종의 길을 겪게 됩니다. 뭐 이 사람 저 사람들의 설정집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산타 할아버지는 더욱 황당한 모습으로 변모해 가기 시작을 하죠. 원래는 무슨 옷을 입고 있었네 어쩌네 이런 이야기들 자체가 전해지지 않다가 19세기에 코카콜라가 산타클로즈에게 빨간 옷을 입혀서 마케팅을 시작을 하면서 현대의 모습에 산타클로스가 탄생되었다는 설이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 산타클로즈에 얽힌 메인 스토리는 노르웨이에 살고 있으며 엘프들이 선물을 만들고 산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덧붙게 됩니다. 저도 어릴 적에 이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당초에 이게 뭔 소린지, 4세기에 생존했던 성 니콜라우스가 왜 갑자기 노르웨이에 살아야 하며 왜 엘프들이 갑자기 선물을 만들고 결혼을 하지 못하는 성직자인데 이 사람이 왜 산타 할머니랑 살고 있는 거죠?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코에 헤드라이트를 장착한 루돌프와 함께 12월 25일 하루 종일 전 세계를 다니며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해주게 된다는 썰은 아마도 DC 코믹스의 플래시도 이 짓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뭐 누군가 연구를 해봤더니 어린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집과 집을 최소한의 최단거리로 점을 잇는다고 치더라도 이 일이 가능하려면 산타는 이미 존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불타서 없어졌다는 얘기죠. 공기 마찰 때문에. 과학 따위 다 죽어버리던가. 이게 뭔 개소리냐. 뭐 엘프들이 선물을 만든다는데 공기 마찰열 따위 마법으로 무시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시간여행도 하는 판에 뭐. 애초에 하늘을 나는 썰매와 빨간 헤드라이트 장착한 순록도 말이 안 되는데 뭐 이것저것 따져서 뭐 하겠습니까? 당초에 이런 소설들이 우리가 지키고 있는 휴일에 붙어서 왜 혼돈을 야기하냐 그 말입니다. 뭐 그래, 뭐 다 오케이 그렇다 칩시다. 어차피 다들 엄마 아빠들이 산타클로스인 거 모르는 사람도 있나요? 죄송합니다. 동심 파괴 죄송합니다. 자, 어린 친구들의 환상을 깼다면 매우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가상의 인물인 산타클로스는 이 세상의 모든 엄마 아빠로 치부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크리스마스 하면 또 다른 거 떠오르는 것 바로 커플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커플들이 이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그냥 좋아해요. 연말이기도 하고 뭐 눈도 내리고 뭐 크리스마스 빨간색 뭐 어쩌고저쩌고 와 느낌 좋잖아요, 그죠? 굉장히 좋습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솔로들에게는 넘어가야 할 날입니다. 마치 뭐 정말 그냥 딱 기절한 상태로 딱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날이죠. 23일부터 시작해 24일 밤 11시 59분까지 각성 상태를 유지를 하다가 밤을 꼴딱 새고요. 12시를 넘기기 전에 잠을 자기 시작해 12월 26일 빵빵시 빵빵분에 깨어나기를 시도하는 솔로들이 매우 많습니다. 캐롤송 중에는 이런 캐롤도 있죠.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 솔로 부대들에게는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커플들이 다 그냥 찢어놔, 찢어. 이게 왜 로맨틱해야 하는지, 이런 날은 그냥 친한 사람들끼리 선물 주고받고 그냥 그렇게 지내면 안 되는 겁니까? 아니, 물론 쉬는 날이기 때문에 데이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만, 수많은 일요일과 토요일은 어디다 갖다 두고, 수많은 불타는 금요일은 어디다 갖다 두고, 왜 하필이면 크리스마스 날 연인들끼리 손 꼭 붙잡고 나와가지고 그렇게 오붓한 데이트를 즐기냐 말이에요. 길도 막히는데 말이죠. 그죠? 산타 엄빠는 애들한테 선물 준다고 바쁘고, 이 땅의 남자들은 여자친구에게 선물 준다고 바쁘고, 솔로들은 자느라 바쁜 이 이상한 명절이자 휴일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모두들 바쁘게 사는 건 좋은 일입니다만 뭐 기본적으로 뭐 좋다고 합시다. 크리스마스의 기본 취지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합시다 라고 하는 건데, 하라는 기념은 안 하고 왜 자기들끼리 선물 주고받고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거냐 말이에요. 아, 뭐 기독교인들이 그런 이런 날과 저런 만남 행사를 하는 뭐 그렇다 쳐요. 뭐 왜냐면 걔네들이 만든 거니까 뭐 그렇게 문화적으로 쭉쭉 걸어온 거니까 그렇다 칩시다. 왜 비종교인들도 이렇게 난리를 치느냐 그 말인 거예요. 뭐 꼬집을 개가 한두 개가 아닌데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마다 장식하는 트리 역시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가지가 곧고 푸른 전나무를 손질하여 여러가지 데코레이션을 설치하고 즐거워하고 하는 것들 말입니다. 이것의 기원은 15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독일의 종교개혁가였던 마르틴 루터가 크리스마스 전날 밤에 산책을 하다가 밝은 달빛이 눈 쌓인 숲을 비추자 주변이 환하게 빛나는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런 날 있잖아요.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 눈이 소복히 쌓였는데 달빛이 딱 있어. 근데 주변이 너무 환한 거야. 달빛이 이제 눈에 산란이 돼서 주변을 전반적으로 밝혀주는 그런 거울 효과 같은 그런 효과거든요. 이것을 보신 이 그 마르틴 루터가 여기서 영감을 얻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눈 맞은 전나무처럼 예수님의 빛을 받으면 주변을 밝힐 수 있다는 깨달음을 가르치기 위해서 전나무를 잘라 꾸미기 시작한 데서 유래를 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 크리스마스 트리가 꼭 전나무여야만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8세기경 독일에 파견된 선교사 오딘에 의해 정해졌는데, 그때 당시 야만 민족이었던 그 동네 사람들이 떡갈나무에 사람을 매달아 제물을 바치는 풍습을 중지시키기 위해서 옆에 있는 전나무를 잘라 집에 가지고 가서 꾸미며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라고 설교한 데서부터 이 전나무를 사용한 것에 대한 유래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 어느 것 하나 아기 예수의 탄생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아이템들이 원기옥 마냥 여기저기서 모여서 만들어진 잡탕 스토리라는 것이죠. 알 수 없는 끔찍한 혼종 크리스마스에 대한 예언은 이미 구약성서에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 에스겔서 8장 15, 16절에 보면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보니 여호와의 전 문 앞 현관 제단 사이에 약 25인의 여호와의 전을
등지고 낯을 동으로 향하여 동방 태양에 경배하더라 라고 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 오늘날의 잘못된 명절을 지키는 현대 사람들의 모습을 비판하는 모습을 미리 예언을 해놨다. 구약성서 같은 경우는 기원전에 기록된 그 책이기 때문에 에스겔서 같은 경우는 명백히 예언서입니다. 요거를 좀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 하나님이 예언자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길, 야, 니네 후손들 가증스러워질 거야. 하라는 경배는 안 하고 내 단에서 등진 채로 동방의 신에게 절하고 있잖아 라고 화를 내는 상황입니다. 동방의 신은 동방신기가 아니라 태양신의 명절인 12월 25일을 의미를 하겠죠. 애초에 이날을 기려 지키고 있는 것이 아이러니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매 연말 사람들에게 풍성한 감정을 느끼게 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며 서로 소통하게 하는 행복의 대명사가 된 이 좋은 명절을 없애자는 이야기냐는 것은 아니죠. 저도 뭐 크리스마스 좋습니다. 뭐 쉬는 날이니까 뭐 집에서 이렇게 쉴 수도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죠.
문제는 쉬는 날에는 쉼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식목일에는 나무 심으라고 쉬는 거고, 개천절에는 나라가 이제 하늘이 열린 날, 그러니까 나라가 막 이렇게 딱 세팅돼가지고 이제 시작된 그날을 기리겠다 뭐 이런 말도 있고, 3.1절 같은 경우에는 뭐 3.1운동을 했기 때문에 뭐 1월 1일은 새해 시작이니까 뭐 다 그에 합당한 명분이 있어요. 근데 이날은 명분이 너무 부족하다 이겁니다. 부족한 게 아니라 너무 많은 게 문제지. 이상한 명분들을 끌어다 붙여서 쉬고 있다라는 그 얘기예요. 왜 쉬는지 이유 정도는 알고 쉬어야 되는데 그 이유를 알다 보니까 뭐 이거 뭐 혼종도 이런 혼종이 없더라 이 얘기입니다. 뭐 세상에서도 열심히 살다 보면 내가 뭐하고 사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초심을 기억하면 다소 좋은 결과를 향해 나아갈 수가 있게 되죠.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도 2015년 기준 전 국민의 20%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1000만 명이 좀 안 되는 수치라고 볼 수 있죠. 뭐 지금은 뭐 700만이니 800만이니 많이 떨어졌다고들 얘기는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전 인구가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뭐 땅끝까지 가서 나의 말을 전파하라는 예수님의 빅픽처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야 있겠지만 그 의미는 정말이지 뭔지 모르게 퇴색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도 힘들고 구원이라는 것마저 믿기 어려워진 시대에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 봐야 할 때가 아닐까요? 아닌가요? 아니 말고요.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정상적인 의미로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탄생일입니다. 믿던 안 믿던 인류애를 발휘한 성자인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우리끼리만 따뜻하게 지내지 말고 그분이 발휘한 인류애를 우리도 발휘해 볼 수 있는 따뜻한 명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